안녕하십니까. 바둑의 입문 교육을 진행하게 된 성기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사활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활은 삶과 죽음. 바둑에서 삶과 죽음은 결국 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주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 돌을 잡으려면 일단 상대방 돌을 포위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자, <clears throat> 포위를 했을 때, 상대방 돌을 포위를 했을 때 돌을 활로를 모두 막으면 잡는 거는 이제 다 아실 텐데요. 여기 이렇게 이제 다 막으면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이제 이 형태는 이 흑돌은 집이 없어요. 집이 없는데 이 흑돌이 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집을 가지고 있는 돌을 포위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집이 이제 한 개밖에 없는 돌을 포위를 하게 되면 돌을 잡는 거는 어렵지가 않겠죠. 이곳은 착수 금지 구역이지만 돌이 다 이렇게 포위가 되면 여기를 들어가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돌을 뭐 다 잡을 수 있는 거는 어렵지가 않겠죠. 그런데 자, 이런 경우에는 이제 돌이 잡힌 건데, 자, 꼭 이렇게 활로를 다 메워야만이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한번 보시면, 자, 흑돌이 달아날 길이 막혀 있습니다. 못 나갑니다. 이렇게 막혀 있다고 보겠습니다. 나가려고 해도 이미 포위망이 자, 이렇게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집은 하나밖에 없는데 다 막혀 있습니다. 자, 백은 굳이 이 흑돌을 잡기 위해서 공배, 이렇게 이 공배라고 그러는데 이 활로를 다 메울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메우지 않아도, 이렇게 메우고 두면 잡을 수 있지만 굳이 이곳을 두지 않아도 이 돌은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집이 한 개밖에 없는 돌은 포위를 하는 순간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집이 이제 한 개밖에 없는데 집이 두 개인 경우가 있습니다. 집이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. 자, 이건 이제 집이 두 개인데 과연 그러면 이 흑돌을 잡을 수 있느냐? 자, 이 흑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 흑돌은 잡힌 돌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자체로 잡혀 있지만 한번 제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백이 여기를 둡니다. 그러면 흑은 더 이상 둘 수가 없습니다. 놓는 순간 활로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백이 이곳을 집어넣어서 모두 다 잡아버리죠. 그래서 흑은 둘 수가 없는데요. 자, 백이 둘 수 있는지 없는지 보겠습니다. 백은 이 경우에 여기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활로가 한 개라도 있으면 둘 수 있다라고 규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자, 여기를 이렇게 이제 집어넣으면서 단수가 됐습니다. 단수가 됐기 때문에 흑이 손을 빼면 백이 여기를 둬서 모두 잡히게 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것을 한 점을 잡아도 활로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엔 집어넣어서 모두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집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두 집의 형태는 살 수가 없다. 모두 잡혔다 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돌은 잡힌 돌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공배가 이렇게 메워져 있지 않아도, 나갈 길이 없어도 이렇게 연결된 두 집의 형태는 모두 잡혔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절대로 잡을 수가 없는 형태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, 자, 이렇게 연결, 모두 포위가 됐는데, 자, 이런 형태 한번 보겠습니다. 집이 아까는 연결된 두 집이었는데 이거는 따로따로 두 집입니다. 따로따로. 독립된 두 집이라는 것이죠. 바둑돌은 상대방 돌을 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단수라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. 최종 관문은 단수를 거쳐야 돼요. 단수를 만들 수 없으면 절대로 못 잡는 겁니다. 아까 요렇게 연결된 두 집의 형태에서는 여기를 집어넣어서 단수를 만들 수가 있죠. 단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흑돌을 잡을 수가 있었는데, 자, 요 형태를 보시면 백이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착수금지. 이것도 착수금지. 그러니까 어떻게 둬도 단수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단수라는 관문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돌은 무조건 살아있는 돌입니다. 절대로 잡히지 않는, 따로따로 나뉘어진 돌은 절대로 잡을 수 없는 돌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